구미시 제육 선거구 와 선산 구울 옥성 고개에 출마한 김삼식 인사 올리겠습니다. 제가 마이크를 잡으면은 말이 많다고 말을 좀 적게 하라고 말씀하셔서 짧게 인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구미 경제가 어떻습니까? 구미가 정치가 제대로 되고 있습니까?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번에는 무슨 색으로 바꿔야 됩니까? 파란색으로 바꿔야 되지요. 제 친구 시의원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단호하게 말합니다. 반드시 이번만큼은 빨간색에서 파란색으로 바꿀 수 있도록 여러분과 우리 모두가 함께 되어서 새로운 구미, 발전하는 구미, 멋있는 구미를 만들 수 있도록 여러분 모두 협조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은 경북을 바꾸겠습니다. 마침내 변화, 마침내 경북! 오중기 경북 도지사 후보님의 인사말 있겠습니다.
아, 무슨 연예인, 연예인 온 줄 알겠습니다. 잘 들리세요? 마이크 잘 들리세요? 저 뒤에 계신 분 잘 들리세요? 오늘 구미역 광장이 정말 뜨겁게 달궈지는 것 같습니다. 제가 무슨 말부터 이어갈까 계속 망설이다가 원래 시장 후보님께서 먼저 말씀하셔야 되는데 저들 하라 그래서 갑자기 당황했습니다. 예. 오늘 포항에서 저희들 합동 출정식을 마치고 또 오늘 구미를 달려왔습니다. 오늘 구미역 광장에서 도지사 후보 오중기와 구미시장 후보 장세용과 정말 이번 전투에서 열심히 우리 지역을 한 발짝 한 발자국으로 우리 구미를 변화시켜 주실 우리 시의원 후보 안장환 후보님, 김재우 후보님, 홍난이 후보님, 김택호 후보님, 신문식 후보님, 이지연 후보님, 이선호 후보님, 그리고 도의원 정세현 후보님, 이미경 후보님, 김덕환 후보님, 김준열 후보님, 김상식 후보님, 그리고 자랑스러운 구미시장 후보 장세용 후보님, 우리는 오늘 하나이고 원팀임을 경북의 구미시민 여러분들께 선언드립니다. 이 선언은 이렇습니다. 우리가 들어왔던 이야기, 보수는 부패로 망하고 분, 진보는 분열로 망한다. 그거 누가 만들어낸 말입니까? 우리가 만든 말 아닙니다. 저 사람들이 만든, 저 사람들 누굽니까? 자유한국당, 자유한국당과 지역주의에 기대어 우리 경북을 망쳐온 그들이 만들어낸 그 어마어마하고 무시무시한 그 단어를 오늘 끝장내는 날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는 왜 하나여야 합니까? 우리가 왜 하나여야 합니까? 우리는 왜 정치해야 되고 왜 우리는 원팀이 돼야 합니까? 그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바로 우리 시민들, 우리 도민들, 우리 국민들. 정치하는 이유는 오로지 시민, 오로지 도민, 오로지 국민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경북을 다니다 보면 이런 이야기합니다. 너 도지사 이제 좀 올라왔으니까 이제 조금만 더 가면 도지사 될 거니까 어디 가서 이 이야기는 하지 마라. 어르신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떤 이야기냐면 박근혜 욕하지 마라. 첫 번째. 두 번째, 자유한국당 너무 욕하지 마라. 세 번째, 맞습니다. 맨날 통일한다 그러지 마라. 그런 이야기합니다. 근데 정말 제가 당선되고 싶어서 정말 안달이 났습니다. 사실 지금 안달 났습니다.
근데 안 가봤기 때문에 이십사 년 동안 일당 독점, 일당 독점이 망쳐버린 우리 경상북도, 경북의 심장을 멎게 만들어버린 이십사 년간의 일당 독점을 끝장을 내야 되는데, 근데 그것 때문에 박근혜 정부 비판하지 마라. 아, 진짜 고민입니다. 저는 그러나 엄중히 박근혜 정부와 이십사 년 동안 우리 경북을 망쳐온 지방 권력을 비판하고 또 비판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도 박근혜 대통령이 뭐 잘못했는데 감옥에 집어넣냐라고 이야기합니다. 온 국민들이 다 알고 있습니다. 경북의 열세 명의 국회의원만 모르는 것이 경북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경북 이십삼 개 시군구의 단체장들만 모르는 이유가 박근혜 대통령과 이명박 전 대통령이 감옥에 간 이유를 모르는 것은 그 사람들밖에 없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그래서 우리는 당당하게, 당당하게 싸워야 합니다. 그 역사적 사실과 그 범죄 사실 앞에서도 지금도 호도하고 있습니다. 가짜뉴스 뿌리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북한에 퍼줬다고 이야기합니다. 지금까지 뭘 퍼줬습니까? 퍼준 거 없습니다. 존경하는 구미 시민 여러분, 제가 이렇게 오늘 간절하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우리가, 우리가 그냥 현실에 타협하고 우리가 그냥 좋은 게 좋다 할 때 우리 아들과 딸들은 피눈물을 흘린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딱 하나 또 가슴 아픈 이야기가 있습니다. 오중기 니는 좋은데, 포항 가서 그럽니다. 니는 좋은데 나는 문재인이 싫다. 그래, 문재인하고 찍은 사진 명함 돌리지 마라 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문재인이 좋은 걸. 그렇죠. 예, 저는 문재인이 좋습니다. 너무너무 좋습니다. 저는 문재인을 정말 사랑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구미 시민들에게 비록 우리가 지금 어렵고 설득하기 힘들고 우리가 설득하려면 욕도 먹고 이야기하다가 가슴이 답답하지만 그래도 설득해야 합니다. 어르신들 설득하고 어르신들께 왜 문재인이 나쁘지 않은지, 문재인 대통령이 얼마나 경북을 사랑하고 있는지, 우리 민주당이 얼마나 경북을 사랑하고 우리 구미 시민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우리는 설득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선거 과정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우리는 그 싸움을 하는 겁니다. 그것을 막아 들어가는 호도하고 오늘도 가짜뉴스를 뿌려대는 그들과 우리는 가열찬 싸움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언어는 빨리 끝내라 이런 겁니까? 예, 정말 밤새도록 하고 싶지만 제 뒤를 이어서 존경하는 우리 장세용 형님, 장세용 시장님 하실 말씀이 남아있기 때문에 마무리를 할까 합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선언하고 갈 수 있는 것은 여론조사 얼마 전에 나왔는데 제가 이철우 후보에게 뭐 십 퍼센트 내외 지고 있다 이런 조사 다 보셨죠? 그런데 포항에서 이겼습니다. 영덕에서 이겼습니다. 포항시장 후보인 허대만 후보가 이 포인트 이내로 박빙 여론조사가 나왔습니다. 장세용 구미시장 후보가 박빙 여론조사 나왔습니다. 구미에서 역사적 결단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대체 문재인이 뭘 잘못했습니까? 여러분한테 잘못한 사람은 이명박이고 박근혜고 자유한국당의 국회의원이고 자유한국당의 단체장들이지 문재인이 뭘 그렇게 구미시민 여러분들께 잘못했습니까, 여러분? 이제 그 불길을 만들어줘요. 이 불길은 단순히 오중기를 도지사로 만드는 선거, 장세용을 시장으로 만드는 선거가 아닙니다. 이 지긋지긋한 지역주의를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동안 자유한국당이 이용해서 우리 시민들을 이용해먹은 이 지긋지긋한 지역주의를 끝장내는 선거입니다.
이 선거에, 이 선거에 여러분들의 결단을 부탁드립니다. 경북이 결단해서 이제 남과 북의 평화 분위기 시대에 경북이 북방으로, 북방으로 올라가서 경제물결을 터내야 됩니다. 자유한국당 체제 내에서 오공단 저렇게 말아먹은 저 오공단 살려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하겠습니다. 제가 방위산업 클러스터 유치해서 오중기가 하겠습니다, 여러분. 장세용과 손을 잡고 구미경제 살려내겠습니다. 문재인을 믿어주시고 오중기를 믿어주시고 이번엔 한 번만은 역사적 결단을 통해 지방 권력을 바꿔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다음은 구미경제 반드시 살리겠습니다. 일당 해낸다! 구미의 희망 장세용 구미시장 후보님의 일사만 있겠습니다.
인사드립니다. 구미시장 후보 장세용, 여러분들, 우리 동지들, 구미 시민들께 인사드립니다. 그리고 혹시 섭섭할까봐 몇 군데 인사드리겠습니다. 금오산, 천생산, 태조산, 비봉산, 그리고 낙동강에 인사드립니다. 우리 민주당이, 우리 민주당 시의원, 도의원들이 이번 육 일삼 선거에서 여러분들 앞에 정정당당하게 우리 시민을 위하고 우리 구미의 경제를 살리고 구미의 민주주의를 발전시키는 정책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다가가게 되었다는 것을 여기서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여러분, 정말 먼 길이었습니다. 지난 육십 년 동안 일당이 지배했고 말만 한번 잘못하면 사람 병신 만드는 그런 데가 구미였습니다.
그러나 저는 달라졌습니다. 그동안 많은 경험을 통해서 우리 구미 시민들께서 세상을 보는 눈이 활짝 뜨시고, 그리고 우리 당당하고 능력 있는 우리 민주당 당원 동지들, 그리고 시의원 도의원 동지들이 여러분들에게 몇 달 동안 열심히 다가가서 정책을 설명하고 인사를 드리고 당당하고 겸손하게 다가갔기 때문에 구미 시민, 구미의 분위기가 확실히 바뀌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시민들께서 저희들을 선택하시어 시의회, 도의회, 그리고 시청, 도청으로 저희를 이끌고 나가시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선택은 역사의 선택이 될 것이고 결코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것이고 길이 길이 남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저는 구미 시민 여러분들을 사랑하는 이 모든 동지들과 함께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깊이 들어가서 여러분들과 함께 사는 구미, 더불어 사는 구미, 나날이 발전하는 구미, 경제위기가 더 이상 발전하지, 나 발생하지 않는 구미, 그리고 나아가서는 구미에 살고 싶다는 사람들이 기차 타고 비행기 타고 몰려오는 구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제가 며칠 전에 우리 한노총 동지들과 정책 협약을 맺었습니다. 구미는 바로 노동자 도시입니다. 노동자들이 십만 명 노동자들이 이 도시를 이끌고 왔습니다. 그런데 그 노동자들은 제대로 대우 못 받고 오직 돈만 있으면 된다, 기업만 있으면 된다. 아닙니다. 우리가 오직 기업만, 기업만을 강조하다가 지금까지 왔습니다. 우리는 다시 사람을 생각하고 사람을 존중하는 그런 시대로 가고 있고, 그런 출발점에 바로 한노총 동지들과 저희들이 맺은 정책협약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이요, 새로운 바람이 불어오고 새로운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자신 있고 당당하게 여러분 나가서 시민들과 함께 마음을 합쳐서 드디어 유월 십삼일 그날 우리 모두 얼싸안고 춤추는 그런 모두가 당선되는 그런 역사로 함께 갑시다. 여러분, 여러분, 바로 여기서 저는 구미 시민들과 우리 남은 동지들의 마음을 모아서 드디어 이 더불어민주당 구미시 당원들께서 그리고 시민들께서 한마음이 되었다는 확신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구미 시민 여러분, 바로 우리 당원 동지들의 마음을 깊이 받아주시어 우리들이 나아갈 길을 함께 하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경북도지사 오중기 후보님께서 중앙에 계시는 국회의원들을 모시고 다음에 구미 시민들을 다시 한번 찾아뵙는다고 합니다. 다시 한번 오중기 도지사 후보님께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이번 육 일삼 지방선거에 출마하시는 후보님을 위해 특별한 인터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있는 유세 차량의 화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다들 어, 젊은데 당원들 다 하고 이 지역에 나온 것에 대해서 많이라도 했는데 다시 안 나왔는데 많이 당선된 것 같고요. 꼭 민주당 일 위에 당선되어야 됩니다.
이번에 꼭 당선돼서 어, 고아읍의 이슈가 아니고 구미시의 이슈가 아닌 대한민국의 이슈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 그렇게 하도록 해주셨으면.